지금 해본 것처럼 하루 딱 잠깐 우리가 저희 1시간 반 정도 물속에 있었는데 1시간 반 하시면서 느낀 거는 하루에 될 것 같다, 안 될 것 같다?
안 될 것 같아요.
그죠? 지금도 하는 것도 생각보다 내 몸이 이렇게 몸치였나?
예. <laughs> 지금 몸이 마음대로 되지를 않아가지고.
뭐지? 영상이랑 많이 다르네? 막 이런 거 느낄 거예요.
예.
<laughs> 교육받는다고 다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.